지금부터 한국자수박물관 허동화 관장님에 대한 명예미술사학 박사학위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오늘의 학위 수여식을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참여하신 모든 이들 위해 주의 은총 내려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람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자연을 애호 개발하는 기독교의 깊은 진리로 학생들을 교육하여 민족 문화와 국민 경제 발전에 공헌케 하며 나아가 세계 평화와 인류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성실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학교법인 명지학원의 설립 목적이며 설립 정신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동국대학교 법정대학과 천구백육십구 년 동대학의 행정대학원을 졸업하고 백여 회의 국내외 특별전시를 통해 규방문화재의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알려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허 관장님은 미술 행위를 실-, 실천하는 환경작가로서도 이십 년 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박사학위를 수여하고자 추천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명지대학교 대학원장 이학박사 김영순.
명예미술사학 박사학위 수여를 추천함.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명지대학교 대학원장 이학박사 김영순. 위의 추천에 의하여 명예미술사학 박사학위를 수여함. 이천십일 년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명지대학교 총장 경영학 박사 유병진.
오늘 반세기 넘게 우리나라의 규방문화재를 수집 보존하시고 체계적으로 연구하시어 우리나라 미술사학 발전에 크게 공헌해 오신 허동화 한국자수박물관장님의 소중한 업적을 기리는 뜻깊은 날입니다. 헌신적인 노력으로 규방문화에 나타난 한국의 선과 색의 아름다움을 지켜내신 허 관장님의 업적에 대해 마음속, 마음속 깊이 경의를 표해드립니다. 영광의 명예박사학위를 받으신 허동화 박사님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허 박사님의 가정과 한국자수박물관에 늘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명지대학교 총장.
오늘 어, 명예박사학위를 받으신 어, 허동화 선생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미수를 맞이하시는데도 흔히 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 연령을 극복하고 연배를 극복하시면서 무한한 열정을 갖고 지금도 연구하시고 또 창작하시고 그리고 자료를 수집하시고 하는 일에 몰두하시고 계십니다. 어, 여생에도 계속 우리 한국 문화 또 전통문화의 보존 선양에 계속 공헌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간략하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명성 높은 명지대학과 인연을 맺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수집 보존과 더불어 귀한 자료를 정리하여 자료집을 더 발간해서 미술사학계에 다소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학위는 아마도 국내 천 개의 박물관, 미술관인들과 같이 받는 것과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명지대학이 세계적인 대학으로 발전하기를, 그리고 오늘 귀한 여러 손님들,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께 앞날에 하나님의 가호가 함께 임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돌보시고 인도하심이 이 민족의 문화보존 발전을 위해 애쓰신 허동화 관장님과 그 가족들과 또 이를 위해 축하하기 모인 여기 모든 사람들과 명지대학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두 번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예, 두 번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예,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예, 찬양했습니다. 하나, 예, 찬양했습니다.
님께서 입장하셨습니다.
제가 잠깐 그 불란서에 와이프랑 같이 갔었는데 어느 유명하신 미술 아티스트를 만나러 갔었는데요. 전혀 모르시는 분인데 저희 아버님 도록을 내주면서 제가 아들인지 모르고 이분이 김대중 대통령하고 비슷한 유명하신 분인데 너 아느냐, 한국에서 와서 그렇게 우연의 일치처럼 하신, 예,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저희 가족의 영광이자 저희 기쁨이고요. 아마 얼마 전에 팔십팔 세 미술잔치를 제가 주관해서 끝냈지만 오늘이 가장 아버님한테 영광이자 가족의 기쁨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와주신 하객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께는 뭐 참 대단스러운 영광스러운 일이고 또 우리나라로 봐서도 정말 아주 흔쾌하고 기쁜 자리입니다.
에, 여러분이 다 말씀하셨지만은 그 문화재를 모은다는 것은 보통 사람은 못 몹니다. 거기 아주 미치고 빠져 들어가서 또 나중엔 그것이 더 넘쳐서 그냥 너무 그걸 사랑해서 하지 않으면 절대로 모을 수가 없어요. 이 어른을 그렇게 훌륭한 문화재를 모으신 거, 그것만도 대단한 겁니다. 이거 정말 나라 사랑의 아주 극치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최 총장님께서 발표 작품입니다.
색깔은 일억 오천도 채 안 됩니다. <laughs> 아, 기념이 됐으면은.
박사님이 저 국제적으로 국내적으로 많이 활동을 하시고 그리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위하여 하십니다. 여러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네, 오늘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아버님으로서나 또 사회인으로서 정말 어, 제가 존경하며 또 살아왔던 그 아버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금 연로하시지만 열정적인 활동이 계속 이어져 가고 많은 주위 사람들과 후손들에게 좋은 영향력들을 계속 남겨주셨으면 바라고 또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거를 어, 본인이 하셔서 너무 훌륭하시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미수에 오셔서 학위까지 받으시니까 아, 너무 부럽고 자랑스럽고 가문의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 사오십 년 동안 해오신 거는 어떤 연구자가 한 것보다도 더 높은 학문적 성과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명예 박사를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로 인해서 우리 미술사 또 우리 박물관 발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격려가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선생님께서 오랫동안 해오신 일을 다른 모든 박물관 미술사 관계자들과 함께 축하해 드릴 수 있어서 정말로 기뻤습니다. 다시 한번 관장님의 명예 박사학위 수여를 축하드립니다.
사실 지금 미수에 그만한 창작 정신과 창의력을 가지신 분이 우리나라에 정말 몇 분 계시겠어요. 정말 앞으로도 백수까지 열심히 그 받으신 명예 박사 학위에 걸맞는 일을 많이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관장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사모님께 저는 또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관장님께서는 사모님이 계셔서 더 빛이 나는 거 아시죠? 네, 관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나라의 천여 개의 박물관과 미술관을 대표하는 의미에서 우리 허동화 관장님께 우리 대학에서 명예미술사학 박사 학위를 드리게 된 것을 온 명지의 가족들과 기쁘고 영광으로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